이사님, 저희가 오늘 먹을 거 콰트로 페퍼.
손가락 한번 빨아야 되나?
근데 개인적으로 이정재보다 이사님이 더 낫습니다.
사회생활이가?
아니요, 진짜로. 역시 제가 그랬잖아요. 이정재보다 이사님이 더 낫다고.
야, 그런 소리 하지 마, 임마. 이 새끼 이거 내 본래 뭐 보자.
<laughs> 일단 그러면 비주얼 먼저 한번. 야, 야채 많다잉.
오.
근데 약간 비주얼이
이거 뭐야? 이거 참치 아이가?
이번 거 비주얼은 어떠세요?
비주얼은 좀 별로다.
맛은 어때요?
후추 맛이 확 나는데?
맞아요. 이게 후추 4가지가 네, 4가지나 들어갔대요.
4개?
그래서 후추 맛이 강하다고.
네, 맞아요. 후추가 막 강한 게 거슬리거나 그러진 않아요.
난 괜찮아. 난 후추를 또 좋아하거든?
후추.
엄청 좋아해서.
원래 어르신들이 후추를 좋아해요.
저기가.
아니, 비주얼은 별로였는데
괜찮으시겠어요?
응, 별로인데 맛은 역시 버거킹.
맛은 어때요? 아, 진짜요?
응.
큐브 스테이크가 들어갔다고 했잖아요. 아까 그게 씹혀요?
응. 약간 처음에 딱 씹었을 때 후추 향이 싹 들어오고 씹었을 때 고기 약간 육즙 같은 거? 흘러내리는 느낌이 있어.
오, 육즙도 좋지. 육즙 맞죠?
육즙.
이사님 침이 안...
약간 고급진 맛이다.
그래요?
그 말을 해주고 싶어. 깔끔무스하네. 꼭 드셔보십시오.
한 번만 더. 아니, 벗어나가지고 카메라 각도에.
깔끔무스하네. 꼭 드셔보십시오.
좋습니다.
사람들 다 쳐다본단 말이야.